Only you. Jacob, <laughs> I don't know if thank you is the right thing to say, but. Well, Eli's death won't be in vain now. I'm sorry about what's happened, truly. You ain't the only one to blame, but now ain't the time to mourn or point fingers. That deputy proud of yours and a whole bunch of others him away in Jacob's armory. Get moving. We're counting on you. 자 전쟁 사상자 스토리 미션 제이콥의 벙커에 도달하기 뭐 얘네들은 벙커를 하나씩 다 갖고있어 알건 음... 아 어, 저쪽에 있는데 뭐 헬기 타고 갑시다 아 맞아 상점 뭐 해제됐구나 그럼 그것도 한번 봅시다 어... 뭐 근처에 무기 파는 데가 있는데 문안 열어줄거니? 아니, 문을 열어줘야 내가 들어가는데, 빠른 이동으로는 들어갈 수 있겠지. 그렇지? 아, 여기 아니고. 자, 한번 봅시다 음. 아, 근데 똑같나? 음? 뭐냐? 아, 제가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게 이거죠? SA-50 에세, 음... 뭐 결국 똑같은 건가? 아. 아, 다르군요. 어, 뭐 뭐가 다른지 한번 써 봐야 할 텐데. 어. 곡궁도 됐네. <laughs> 아니, 갑자기 뭔가 연락되는게 많으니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살게 많니, 이거? 어떡하지? 아, 뭐, 다른 거는 냅두고, 음, ARC도 오래 쓰니까 질리니까 AKM 한번 사봅시다. 아...근데 이걸 또 따로 사야한다니... 뭐 어, 이런 그지같은... 아...돈이 한순간에 가는구나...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연락된거 없나? 그럼 됐어 자자 이쪽 지역도 한번 마무리하러 가봅시다 근데 네, 헬기도 헬기를 이렇게 좀 자주 잘 이용을 할수 있게 되다 보니까 뭐 숲진물이나 서브퀘스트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기만해도 꽤 괜찮은 관광 게임이 하나 또된것 같네요. 다만 아쉬운 게 이제 어크 오리진보다는 좀맥 규모가 작다 보니까 어 상대적으로 탐험 할맛은 조금 줄어드는 게 사실이긴 합니다. 뭐 디비전 2를 이, 이 정도의 규모로 내주지는 않겠지만. 또그건또 어떻게 나올지. 아, 그때부터 또 파밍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면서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기 시작하는군요. 아, 저기가 벙커야? 요 That army is a fucking fortress swarming with p e t h e 도 하나 있는것 같은데? 아니가? 뭐야? 저 그대로 있는 거니? 지금? 다 왔군요 아 뭔가 아 뭔가 쏘는 맛이 좋아 짜식아 음? 넌 뭐하니? 내가 들어온걸 못본건가? <laughs> 이루면 아 생각보다 한달이라는 시간이 금방 지나가는군요 아 생각보니까 다다음주에 예비군이잖아 아아 뒷박 아, Uh -huh. 근데 번커 이거 또돌 돌려막기인 거 같은데 구조가 비슷한데? 야! 오, 쟤는 반드시 제압으로 잡아야 한다. 다 됐나? 뭐? 아아 통제 실 반대요? 오, 갑자기. 뭐, 기어선만 잘 다녀도 웬만하면은 제압으로 다 정리가 가능하겠군요 no. 아, 살아 있네? 자, 아, 뒤쪽에 애들이 오기 시작하는데 아래쪽인가? 어, 안 죽었어. 이제 죽어. 어.. 하루.. 하루만 갔다오면 되니까 근데 또 하루.. 아 아.. 아무리 생각해도 가기싫다 아.. 어차피 이제 예비군 저 5년차라서 이제 기본훈련만 봤거든요 야, 잠깐만 밑에 물 있잖아. 저기요, 야, 정신 좀 차려. 임마, 어, 이거 감정가가 아닙니까? 이거? 이월된거 뭐 이제 1년차시면 앞으로 몇년동안 조금 더 수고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왜 이게 처절해보이기 처절해보이지가 않고 왜 약간 개그같지? 야 잠깐만 우리 좀 탈출할 건덕지는 만들어 두고 터트렸어야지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어 올라, 올라가면 되지 않나 아니구나 이거, 옆에 있는 얘예 제압 잘못하면 나까지 죽겠는데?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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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미안해. 아우, 장전 간지. 잠깐, 어디, 어디니? 아, 위로? 뭐 미필이시면 언젠가는 뭐 가시겠죠 몸에 별 이상이 없으시다면요 아니면은 뭐 외국에, 시, 외국에 이제 목적을 바꾸시거나 안녕 뭐아니 옆. 올해 9월 음흥흥흥흥. 아 이거 이거 연습지 한번 만들거같아저 <laughs> 청년을 구해주지 못하는 내가 너무 씁쓸하다 룸메는 매주 금요일마다 없는 거 보니까 여자 여자 친구 만나러 간거 아니에요 진짜로? 여자 친구가 특히 자취를 한다면은 조금 더 가능성이 있죠. 이쪽 나가줄래? 오케이. 치즈 버거야, 나 왔어？근데 뭐 화이트 테일 산맥도 이제 탈환 을했 습니다. Of us found the white tail in our own ways but what brought us here was loss families friends eli gave us back a little piece of that he showed us the only thing we can rely on is each other He was my friend, and I'm going to miss him. It wasn't you, Eli knows that. Eli thought if we could just hang on waited out eden's gate would just go away but they won't fuck no they won't Cancer doesn't fade it grows it spreads you have to cut it out yeah these fucking peggys believe the end of the world yeah. is coming yeah. it is for them eden's gate ends today goes, Peggy? we won't stop until every last one of those motherfuckers yes. is taken from these trees yes. Yeah. yeah. 마치 정말 정말이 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음. My children. A seal has been opened. 음. 또 독백이 시작된다. My brother Jacob was a fighter. He fought our parents. He fought the government. He fought me. <laughs> but mostly he fought himself. The demons that he brought home from the war consumed him. He thought he was a weapon without a purpose. Is a warrior without a legacy. Hmm. But look around you. You are his legacy. All of you willing to protect our family from the collapse, to purge the sinful from our home. And you will, my children. You will purge the sinners from our home. Jacob's death will not be in vain. 음뭐 결국 또 뻘소리를 한번 짓거려줬군요. 어머 피를 두칸 이상 유지를 할, 하실 수만 있다면은 강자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그럴 상황이 더 적기 때문에 강자 독식을 잘안 쓰긴 합니다 전쟁 사상자. 왜 이렇게 헉헉거려? 저 어제 봅시다. 아까... 아, 사건도 한번 좀 쓰고 싶은데, 나중에 쓰자. 나중에 쓰면 되죠. 어디 보자. 음. AKM은 도색이 마음에 드는 게 있네. <laughs> 아, 도색이 마음에 드는 게 없어. 라고 하려고 했는데, 있네요. 역시, 남는 거는 룩달 질 뿐. 자, 이제 봅시다. 아, 드디어 화이트데일도 끝났고. 그럼 이제 페이스의 구역인 헨베인강이 남았군요. 음, 이쪽에서 넘어가서 이, 여기 먼저 터는 게 나으려나? 뭐 여기서도 할게 많아 보이기는 하니까. 음, 음 정했다. 맨맨첫맨 맨맨 처음은 여기로 갑시다.